근데 쟤도 따지면 메네라 쪽인가? 선생이 아루랑 할 때 자기도 고제한다면서 같이 할 것 같은데.
뭔 소리야. 존나 알못이네. 선생이 아루랑 하는 거 발견했으면 어? 아루가 무슨 선생님 걸 독차지하려고 하겠지. 그걸 바로 와랄랄라 해버릴 듯.
저도 본성을 발산해도 될까요?
그만합시다.
Roll it up, we gon' burn it down.
어디 보자. 이제 다음 그림 그려보죠. 좀 빵빵한 애 그렸으니까 이제 좀 홀쭉한 애도 한번 그릴 필요가 있겠는데. 아이고, 또 불판 엎어야겠구만. 부추 비빔밥님, 아루카나 치리사님 반가워요. 축하해요. 아, 무능한 낙지님, 순두부의 계량님. 순두부찌개 먹고 싶다.
페어리테일 웬디 드래곤 포스요. 감사합니다.
페어리테일 웬디 드래곤 포스. 좀 똑바로 서있는 자세가 없냐?
나도 한번.
다른 거 할까요?
1, 2, 3. 다른 거 하고 싶은 게 있나요? 뭐야, 사람들 왜 이렇게 착해졌어? 큰 가슴 그리니까 갑자기 대거 착한 사람들 몰려온 느낌인데? 현재심님.
어제 오늘 계속 자극적인 맛만 보다가 정갈하게 한상 차려지니 기분이 매우 좋아지네요.
<laughs> 정갈한 거였어? 이번엔 7번까지만 합시다. 이번엔 뭐가 1등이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. 자, 1번이 압도적으로 올라가는 가운데
내가 붕괴 7천박은 유저로서 붕괴 투표해야 됨.
붕괴 7천만을 박았다고? 뻥치지마. 누가 붕괴 제네시스를 박아. 자, 장 마감하겠습니다.
누가 붕괴
아, 3표 차이로 1번.
400승 맵박아.
하루카 드레스가 그 마법소녀를 동경해서라고 거기 주인공 닮았다는 얘기 많았는데.
그렇게 묘하게 생각나는 디자인이긴 하네요.
그래서 흥신소 수영복 이벤트 언제 나오?
그건 필살기야. 그러게 세무조사 한번 받으면 그런 거 열지도.
용아가 후라 박살날 때쯤에 코코나 어린이 슌 키사키 수영복 낼 거임.
춘 유니어 수영복은 진짜 너무 그건 좀 과할 것 같은데.
체리노도 수영복 입었는데 뭘.
그런가?
하루카 저거 스쿨존 공갈 방지턱이냐? 애기 줄 건 없고 제가 먹을 건 충분하겠네요.
이야, 저 편의자님 부계정 아니에요?
표정 보니 내 면도기로 거기 털 다듬어주면서.
보내드려요.
근데 전 진짜 중딩 때까지 순수했는데 고딩 시절에 레바림 방송 접한 게 화근이었음. 역해 야짤의 맛을 알아버렸다고?
개소리야. 당신은 그냥 그대로 살았어도 언젠가 부화했을 타입이고.
근데 쟤도 따지면 메네라 쪽인가? 선생이 아루랑 할 때 자기도 고제한다면서 같이 할 것 같은데.
뭔 소리야. 존나 알못이네. 선생이 아루랑 하는 거 발견했으면 어? 아루가 무슨 선생님 걸 독차지하려고 하겠지. 그걸 바로 와랄랄라 해버릴 듯.
저도 본성을 발산해도 될까요?
그만합시다.
너 진짜 별로다.
아니, 난 이런 애가 좋아. 난 내가 부끄럽지 않아. 하지만 어디 가서 방송한다고 얘기는 안 함.
아루만 못한 게 아니고 아루는 센세가 콘돔 끼고 한 거는 처녀라는 말 듣고 나는 처녀라고 할 상인데.
이렇게 계속이 모자랄 줄이야. 진짜 실망스럽네요.
밖에
아휴.
변태들이 자꾸 뭔 야쿠자 말단 마냥 이건 형님에게 인정받을 기회야 하고 자기 망상 자꾸 풀잖아.
<laughs> 해바라기냐고.
어떻게 좀 해줘. 형 건방지게 들리겠지만 하루카 얼굴에 그림자 좀 더 넣어주세요. 하루카 너무 밝아 보여요.
좋은 의견입니다. 저도 그런 생각을 할 나였어요.
얘들아, 이제 드리블은
시발 난 아직 인정 못 받았는데 개부럽다.
왜 인정받아야 되는데. 아, 오케이.
레바가 레코단 K에서 보고 알모 새끼라고 할 때 특.
이런 건 말도 해야지.
네?
근데 한국 19세인데 법적으로 잡초가 있을 수가 있나.
아니, 왜 잡초라고 해서 다 털을 떠올리는 거지? 그게 아니면 뭐냐고. 진짜 이렇게 화자의 의도를 파악할 줄 모를 줄이야. 진짜 너무 슬퍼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안 되겠다. 아, 진짜 존나 서운하네. 아휴, 그래 이렇게 비통할 수가.
솔직히 수능 국어 영역 접박은 인간이 맨날 화자의도 이지랄하는 거 존나 웃김.
여기는 내 나와바리잖아.
하루카는 잡초처럼 작은 생명도 애지중지하니까 자기가 화분된 것 같다고 좋아할 듯 보증전에.
눈이 뭔가 내가 생각한 눈이 아니야.
솔직히 선생이 인방 차리고 있던 걸.
오케이. 5점 만점에 3.5점 드리겠습니다. 아야, 뭐가 은근히 진정 효과가 있네. 머리를 차갑게 식혀준달까? 오늘 많이 그린 것 같은데 생각보단 별로 안 그렸네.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 더 뽑아보죠. 와, 6번, 7번 득표율 바닥난 거 보소. 자, 장 마감하겠습니다. 아, 7표 차이로 이로하. 이로하 저번에는 다 입은 걸로 그렸으니까 이번엔 깐 걸로 그릴까?
입에 선생 양말 제발.
아, 이렇게 할 거면 다르게 했어야 되는데 틀이 잘못됐네.
선생 보고 일 그만하고 전차포 수입하러 가자고 꼬시는 장면인가요?
그냥 하고 있는 장면인데.
저러고 필로토크하다 잠들고 일어났을 때 말끔하게 준비 끝내고 커피 한 잔 준비해주고 있는 이로하가 좋다.
이미 해봤나봐. 이렇게 하고 선생 배에 엎어져 있는 느낌으로 하면 <laughs> 아니, 햄 휴먼이 존나 웃기잖아요. 너무 유용해. 그리기도 쉽고 일단 누군가는 이입함. <laughs> 맞아. 어감도 웃겨.
형 이로하 좀 쓴다 괜찮지?
그래도 동의를 물어보네. 내가 안 된다고 하면 안 할 거임?
다녀오겠습니다.
눈 풀리고 살짝 눈물 맺히면 안 되겠죠?
이로하는 울지 않아. Queen never cry. 근데 왜 항상 변태적인 그림만 그리는 이유가 뭐냐고? 안 그릴 거면 씨발 그림 방송 왜 함? 노트에 크로키나 하고 앉았지?
그 어떤 레바보다 오늘의 레바가 맛있다.
이제 헤일로 단속반 출동해도 될까요?
이 의식 잃었어요.
울지는 않지만 정신은 잃어.
네, 그린 그림들 돌려보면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 진짜 뭐하는 새끼인가 싶겠다.
아는 사람이 봐도 뭔가 싶어.
나에 대해 뭐 그렇게 몰라? 여기까지 그리죠. 그림방송 여기까지입니다요.
덕분에 내일 출근도 힘낼 것 같아요. 고마워요.
뒤집힌 눈도 보여드립니다. 아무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. 지안해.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. 다들 안녕.